이사님, 오늘 소개해줄 아파트는 어딘가요?
네. 안녕하세요. 구해줘아파트닷컴 우단비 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대구에서 아주 핫한 교통의 허브 서대구역 힐스테이트에 나와 있습니다.
와, 브랜드가 다 있네요.
아니요, 브랜드가 다 한 게 아닙니다. 여기는 칠백육십이 세대의 대단지에 조경도 끝내주고 커뮤니티에 학교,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요. 그리고 더블 역세권입니다.
와, 너무 좋네요.
네, 좋습니다.
특별한 혜택이 있나요?
오시면은 칠천오백만 원 상당의 짱짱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또,
또, 아, 상담만 받으셔도 요렇게 스타벅스 상품권을 드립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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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아, 그러면 상담을 받으시고 계약을 하시면 큰 거 다섯 장.
오, 혹시 오십?
더, 더.
오.
빙고, 그겁니다. 상담 받으시러 오세요. 팔사비형을 보여드릴 겁니다. 지금 보시는 건 실물 하우스거든요. 그래서 요대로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아마 안을 보시면 모델하우스가 아닌가 생각하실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칸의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요. 입구의 한쪽은 흑경으로 되어 있어서 옷 매무새를 가다듬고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맞은편에 보면 도어가 열리는 부분보다 내부가 훨씬 더 넓은 팬트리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모서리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이 보입니다. 힐스테이트가 요즘 참 잘해요. 자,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고 보시는 이대로 다 드립니다. 자, 그런데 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아, 잠깐 제가 하나 딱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 손가락 보이시죠? 굵거든요. 굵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 문 사이 틈에 제가 손을 집어넣어서 문을 쾅 닫아봤습니다. 문 끼임을 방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신경 안 쓰시고 살아도 돼요. 뭐 손가락이 여기 있더라도 절대 안 끼니까 신경 푹 끄고 이렇게 끼임 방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들어오면은 와, 그림처럼 창문이 있습니다. 아, 너무너무 이런 부분 처음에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들어왔을 때. 그런데 붙박이장까지 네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방은 삼 미터 삼 미터 오십으로 제법 크기가 큽니다. 자, 보시면 내부도 충실하게 잘 해놨는데요. 거울까지 달려 있고요. 자, 옆쪽으로 보시면은 긴 옷도 넣으시고 밑에 서랍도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신 건 네 칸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었고요. 옆방은 요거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이 미터 팔십에 삼 미터 좀 넘게 되어 있는데 여기 그렇다고 침대 책상 뭐 안 들어가냐? 아닙니다. 침대, 책상, 옷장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나오시면 옆쪽으로 팬트리가 이어져 있거든요. 팬트리가 아까 입구에서 하나 봤습니다. 두 번째 팬트리거든요. 문을 열면 내부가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팬트리 두 개 다 넓어요. 그래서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보시는 요대로 매립등까지 다 있는 복도를 지나면 공용 욕실이 있는데 그레이 톤으로 색을 맞춰놨고요. 바닥에 미끄럼 방지, 욕조까지 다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와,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요. 보여드릴게요. 짠! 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거의 뭐 벽 한 면을 다 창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창문인 느낌이 아니라 창이 쭉 옆쪽까지 옆쪽까지 이어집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부엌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부엌 길이감이 삼 미터 이십. 웬만큼 놓으셔도 공간이 많이 남으실 겁니다. 지금 위아래는 진그레이로 톤을 다 맞춰놨고요. 보시면은 위쪽에 트임이 좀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창문이 커요. 그리고 옆쪽에 작은 창이 열리게끔 되어 있고, 또 요리하시는 공간이 멀지 않아서 여기 바람을 슉 빨아들이면 밀도가 낮아진다. 그리고 하나 더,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세탁실이거든요. 창문이 있어서 채광 좋은데 이거 와, 문을 한 번 더 입혀놨습니다. 인테리어에 충실하게 딱 톤을 맞춰서 우드로 해놨고요. 지금 이렇게 긴데 수납은 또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래쪽에 수납 다 되어 있고, 그러면 좀 그냥 서랍으로만 되어 있나? 아니요. 여기 보시면 알루미늄 위로 덧대어져 있고 칼날 좀 신경 쓰지 않게끔 이렇게 덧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에 보시면 와, 이 크기가 장난이 아닌데 팔 인 정도의 식탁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벽면으로 깝깝하게 둘러져 있지 않고 창을 보면서 식사를 하실 수도 있고 커피를 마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커피 마실 때 뭐 저기 멀리 가서 뭘 들고 와야 되냐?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수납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엔지니어 스톤으로 밑에 커피 머신 뜨거운 거 바로 놓으셔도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 물론 있습니다. 자, 이 공간은 왠지 방 하나를 따로 만들어 놓은 듯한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거실을 보시면은요, 천장이 이 점 사 미터로 개방감이 좋은데 위에 보면 등도 유니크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창문으로 아, 뒤에 그림 너무 좋죠? 이게 지금 보이시는 이대로가 오 층입니다.
약간 뭐 비버리힐즈 이런 느낌이 나는데 언덕의 집도 예쁘고 조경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그리고 벽면에 보시면 아트 월이 테두리가 있는 아트 월이 아니에요. 육백으로 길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자, 옆방으로 해서 안방으로 들어오면은요. 지금 안방이 그럼 혹시 좀 작을까? 약간 생각이 들거든요. 아닙니다. 안방이 커요. 한 사 미터 한 팔십 정도, 아, 삼 미터 팔십 정도로 길이감이나 깊이감이 다 좋게 되어 있고요. 발코니 부분이 있어서 식물 키우기도 좋은데 창문도 큽니다. 안방 창문도 커요. 자, 그리고 반투명한 재질의 중문이 있고요. 요대로 드립니다. 이렇게 들어서면은 와, 욕실이 다른 데랑 완전 달라요. 지금 보면 습식 욕실이 있고 건식 또 따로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건식이 마룻바닥으로 안 되어 있고 타일로 되어 있어서 혹시 물이 튀거나 하시더라도 슥 닦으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화장대를 지나 안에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디귿자로 넓어요. 그래서 붙박이장이 아, 별 필요 없을 것도 같은데 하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자, 이렇게 구조가 넓게 빠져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 view는 얼마나 멋질지 제가 파노라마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을 뜨면 볼 수 있는 안방의 view고요. 그리고 지금 거실 쪽에 커피 마시러 나오면 이 view를 모두 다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리할 때도 view가 너무 좋고, 그러면 작은 방은 어떨까? 와, 그림처럼 view가 보이는데요. 이 방 모두 다 끝까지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게 팔십사비인데요. 팔십사비는 모델하우스에서는 그렇게 A보다는 인기가 없었어요. 그런데 막상 실물하우스가 들어서니 팔십사비가 경쟁이 지금 치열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곳은 오 층입니다. 자, 여기 view도 이렇게 좋은데 층마다 view는 또 어떻게 얼마나 좋을까요? 빨리 오셔서 내가 원하는 층, 그리고 내가 원하는 view를 가져가십시오. 주말에 내지는 내가 쉬는 동안 너무너무 행복한 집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로 전화하시고 예약하십시오.